Each new blessing I receive, it keeps bringing me joy.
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도 안양시에 살고 있는 스물일곱 살 오유진이라고 합니다. 직업은 비서고 그냥 사장님 비서실에서 근무하고 있어요. 아무래도 어른분들하고 얘기할 일도 많고 회의 들어가서 사장님 대신해서 이렇게 좀 대변인처럼 얘기를 할 때가 많아서 그래서 좀 말하는 데 익숙한 것 같아요. 이, 이에스에프제이예요.
오, 처음, 처음 들어봐요.
처음 들어보죠. 저 별로 없어요.
네.
그러니까 제 그게 연예인들이 많이 갖고 있는 엠비티아이래요.
이에스.
일반인 중에서는 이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에스에프제이. 저도 주변에는 없거든요. 이엔에프피, 이엔에프제이 많은데 전 이에스에프제이여가지고 엄청 감성적인데 또 계획적인 거 좋아하고 좀 섞여 있는 형태? 차근차근히 계획하면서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아, 아 운동 좋아해요. 운동 좋아하고 운동을 하는 게 훨씬 일상생활, 다른 생활 할 때도 도움이 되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되게 운동을 하는 거는 일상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웨이트를 한 거는 한 일 년 정도 됐고 그 전에 요가를 사 년을 했어요. 그래서 운동은 계속 꾸준히 했었던 것 같아요. 피티의 좀 단점 중에 하나가 근육이 많이 붙고 체형 자체가 좀 뭘 넓어진다고 해야 되나? 근육이 옆으로 이렇게 커지면서. 그래서 약간 옷을 입었을 때 완전 예쁜 체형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필라테스로 바꿨어요. 그래서 최근에 요즘에 필라테스를 하고 있는데 좀 잘 맞아서 재밌게 하고 있어요. 그 피티 받을 때는 그 바디프로필 앞둘 때는 진짜 일주일에 칠 일을 다 갔어요. 그리고 주말에는 오전 운동, 오후 운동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하면 솔직히 건강에 안 좋고, 그다음에 식단도 완전 극단적으로 하루에 두 끼만 먹었고 단호박이랑 닭가슴살, 야채 이런 식으로 먹었었거든요. 하다 보니까 카로틴 혈증이라고 해서 몸이 노래지는 그런 반응이 오고 온몸에 두드러기가 난다든지 이런 식으로 호르몬에 좀 변화도 생겨서 피부가 뒤집어지고 이런 게 좀 심했었거든요. 바로 피-, 바디프로필 끝나고 한 오십육까지 이제 몸무게가 찐 거예요. 지금은 공복 체중 기준 오십이, 바디프로필 촬영을 팔월에 했는데 요요가 조금씩 오기 시작해서 그래서 에르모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특별하게 식단이나 운동은 하지 않았거든요. 근데 지금 그 상태로 거의 원상복귀 되다시피 했으니까 주변 사람들이 평소보다 운동 많이 안 하는 것 같은데 유지를 잘 하고 있네? 라는 반응이 많았어요. 그러니까 저는 사실 운동도 그렇게 안 하고 식단도 <laughs> 그렇게 안 했거든요. 오, 좀 확실히 어, 효과가 있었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있어요. 저는 하면서 이제 바디프로필 찍을 때는 식단을 엄청 극단적으로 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지금은 다시 원래 제가 일반적인 식습관으로 돌아왔고, 그때는 막 약간 폭식이다시피 막 보상 심리를 엄청 먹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안 그렇고 일상에 돌아와도 그렇게 막 폭식을 할 것 같지 않아요. 왜냐면 음식이 엄청 당기거나 이러지는 않은 상태여가지고. 나중에 딱 결과물을 받고 나면은 엄청 이렇게 오는 뿌듯함? 그리고 만족감? 그리고 이게 평생 남는 거니까 되게 자존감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 <laughs> 저는 되게 만족스럽고 바탕화면 해놓으면 되게 기분 좋거든요. <laughs> 핸드폰 바탕화면 이렇게 아 그래 내가 이랬었던 때가 있었지 막 약간 이런 느낌? 어 인스타에도 당연히 올리고, 이게 사실 뭐 저 혼자 보려고 찍는 건 아니니까 이제 친구들한테 자랑도 하고 그래서 그런 맛에 또 찍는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